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오아시스 코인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이 오아시스 급등 정보 관련해서 내용 준비해 봤고요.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중요한 내용 가지고 왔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이 오아시스 상장 이후에는 하락세를 보여줬지만 그 이후로 펌핑에 성공을 했고요. 문제는 그 이후로 지금까지 쭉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양한 구간에 정말 많은 분들 물려 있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래도 이 홀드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손실을 보고 빠져나올지 상승을 기다려볼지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많을 텐데요. 그분들은 오늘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일단 이 오아시스 급등 정보를 얘기하기에 앞서 이 오아시스 세력들 정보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지금의 코인판은 세력들이 주도하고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이 오아시스 코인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켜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유의미한 상승이 나와주기가 어렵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해당 관련 내용을 이 자료에 전부 다 정리를 해뒀고요. 이 자료를 좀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 오아시스 코인은 현재 이 세력들에 의해서 한 차례 큰 펌핑을 앞두고 있습니다. 네, 저점에서 잘 잡아두게 된다면 정말 큰 폭으로 10배 이상으로도 충분히 수익이 나와줄 수 있는 엄청난 규모가 큰 펌핑으로 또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홀더분들, 구독자분들 세력들한테 당하는 게 아니라 이 고래 등에 올라타서 제대로 수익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여러분들 이 자료 안에는 어떤 내용들이 있냐면 이 오아시스 어디까지 내렸다가 바닥을 다지면서 펌핑을 주게 될 것인지, 또 펌핑을 준다면 얼마나 크게 주고 다시 뺄 것인지, 이런 내용들 전부 디테일하게 적혀 있다 보니까 아직 매수를 안 하신 분들이라면 저점 매수할 수 있는 기회고, 매수를 해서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어느 타이밍에 매도하고 나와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감이 오실 겁니다. 자, 자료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공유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오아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면 100% 무료로 빠르게 자료 보내드리고 있고요. 네, 해당 자료는 선착순 10분만 드리고 있는데 또 너무 많은 분들한테 자료 드리게 되면 시장에 큰 영향을 줄 수 있다 보니 이렇게 한정 수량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 네, 나중에 급등 전부 다 나오고 나서 뒤늦게 연락 주지 마시고 최대한 빠르게 연락 주셔서 저점부터 대응해 나가시고 높은 수익 이번에야말로 꼭 챙겨가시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도록 실시간 고래매수 감지 지표인 골든웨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골든웨일은 실시간 대규모 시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차트를 분석해서 이 고래들이 매집 활동이 일어난 자리에 이 황금색 신호가 나가도록 설정이 되어 있고요. 신호가 나간 이후에 높은 확률로 반등에 성공하게 됩니다. 자, 모든 코인에 사용이 가능하고 알트코인들에서 특히나 높은 타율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보시는 이 플로키에서 매수 신호 이후에 급등해주게 되면서 120%가 상승을 해줬고요. 여기 보시는 아비트럼도 신호 이후에 144%가 급등을 해줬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는 스토리코인도 신호 이후에 450%가 급등을 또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이 순코인도 마찬가지로 이 330% 급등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무려 두 차례나 상승을 해준 종목이죠. 그리고 월드코인 140% 신호 이후에 급등, 그리고 이 에이다코인도 신호 이후에 90%가 급등을 해줬습니다. 자, 보시다시피 타율도 굉장히 높고 수익률도 굉장히 높게 나와주고 있습니다. 자, 아직 베타 버전이기 때문에 저희가 돈을 받고 판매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많은 투자자분들의 실제 사용 후기나 데이터를 기반으로 정식 출시하기 위해서 선착순 한정으로 딱 10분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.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골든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면 빠르게 100% 무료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앞서 전달드린 정보랑 골든 지표까지 두 가지 동시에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고요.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도 좋은 정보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